아, 여러분 많이 바쁘십니까? 아, 우리 교인들의 특징이 아, 보니까 우리 교인들이 참 일을 열심히 하는 교인들인 것 같아요. 아, 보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일 좀 한다라고 하면 최소 열두 시간은 일해야 아, 나 일 좀 한다라고 얘기하고, 어, 하루에 한 열여섯 시간에서 열일곱 시간 정도 하면 어, 조금 우등생 정도에 <laughs> 들어가는 것 같고, 어, 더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가 우리가 그 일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어, 여러분들은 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까? 오늘 바울을 보면요, 어, 바울은 참 바쁘게 살아요. 오늘 보세요. 하루하루가 다 새로운 장소입니다. 여러분, 요즘에야 지금 뭐 부산 가려면 케이티엑스 타고 가면 두 시간 반이면 가잖아요. 얼마나 편해요. 그런데 어, 바울 때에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조금 떨어진 그 앞에 섬에 하나 들어가려고 해도 배를 타고 혹은 그것을 기다리고 또 여러 가지 기상 상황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상황들을 보자면 한 장소를 옮기는 것이 정말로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바울을 보시면 거침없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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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역 지역을 다 돌아다니는 걸 보게 돼요. 뭐 요즘 얘기를 하자면 여러분 혹시 여권에 도장이 얼마나 찍혀 있습니까? 아마 바울은 여권이요, 일 년에 하나씩 썼을 것 같아요. 아니, 더 썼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흔한 얘기로 바울이 어떤 여행병에 걸려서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했을까? 여러분, 바울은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바울은 학자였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어떤 외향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가만히 연구하고 한 장소에서 깊이 있게 연구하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인 것이지요. 그런데 바울이요, 왜 이렇게 시간을 아끼며 밤낮 없이 또 매일매일 그렇게 바쁘게 살았을까? 여러분, 우리가 언제, 어제 말씀을 다 못 마쳤는데 어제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제 지역 지역마다 다니면서 정말로 그들을 격려하고 권면하는 가운데 그가 밤에 도착한 겁니다. 그런데 밤 일곱 시쯤 도착해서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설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밤 일곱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가 수요일 날 예배를 드렸어요. 저희 일곱 시 반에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일곱 시 반에 교회에 오는 발걸음이 쉽지 않아요. 특히 집에 들어가 있으면 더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피곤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왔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몇 시간입니까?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간을 설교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같으면 그 열 시간의 설교를 듣기 위해 그 수요일 날 여러분 내일 출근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나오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 그 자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왔더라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그 자리에 어떤 특별한 학구적으로 어떤 신앙적으로 뜨거운 사람들만 온 것이 아니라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 신분의 높고 낮음의 차이 없이 모두가 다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그 늦은 시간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와서 새벽까지 그 이야기를, 그 말을 듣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설교도요, 내 눈꺼풀이 무거워지면요, 좋게 들리지 않아요. 특별히 오늘 그들이 모여있는 자리에는 밤에 어둡다 보니까 등불을 켜기 시작하는데 거기에 어떻게 나옵니까? 가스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수많은 가스가 나오고 눈은 감기고 정말로 열악한 그 환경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순간, 여러분, 그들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두고라는 한 청년이, 그런데 이 청년은 보면 청소년이라고 보는 것이 합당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청소년은 노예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전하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소식을 듣기 위해 그는 그곳에 와서 너무나 피곤하고 지친 가운데 삼 층에 창문을 열어놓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그 말씀을 듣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낮에 어떻게 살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고된 일상을 보내고 왔을 거예요. 집에서 편안하게 놀다가 여유가 돼서 온 것이 아니라 아마도 주인의 눈치를 살피고 또 자신의 일을 다 감당하고 자야 되는 시간을 쪼개서 그 자리에 왔을 거란 말이에요. 그 어린 청소년이. 그런데 바울의 이야기가 너무나 좋은 이야기지만 그의 눈꺼풀은 그의 눈을 가리고 맙니다. 종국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거기서 졸다가 떨어져 죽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들으려고 힘쓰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예배드리다가 사고가 나면요, 그 교회는 너무나 마음에 상처를 입어요. 그런데 오늘 그 유두고라는 청년이 떨어져 죽은 줄 알았는데 바울이 가서 기도한 이후에 그를 일으키고 살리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로 우리가 시간을 아끼며 나의 모든 것을 투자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 사모합니까? 아마 유두고에게는 그가 종이라는 신분 때문에 하나님의 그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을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한다는 그 이야기가 그에게는 매우 현실적으로 다가왔을 거예요. 왜? 그는 종이니까. 그는 아무도 의지할 수 없고 그의 삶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는 그를 자유케 하고 그를 가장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로 세우는 놀라운 복음의 비밀이 있어요. 더 나아가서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그 말씀에 있는 것을 목격하고 듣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그렇게 사모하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을 증거하는 사람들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좋게 들리기도 하고 재밌게 들리기도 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어떻게 잘 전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설교자가 필요한 거겠지요. 그러나 그 설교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본질의 말씀을 우리는 사랑하고 또한 갈망하고 또한 그 말씀을 온전히 듣기 위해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 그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능력이 일어났습니까? 비록 그 말씀을 듣고자 하여 실수하여 떨어져 죽었지만 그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 그 말씀을 듣기 위해 온전히 힘쓴 사람들에게는 죽음이 아닌 무엇이 돌아왔습니까? 생명으로 다시 살아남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살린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말씀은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됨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비록 피곤하고 어려울지라도 정말로 예배를 사모하시고 말씀을 사모하시고 말씀을 붙드십시오. 바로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요, 그 사건을 경험하고 보세요. 그러면 바울도 날을 세고 움직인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가 배를 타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것을 보게 돼요.
얼마나 육체적으로 피곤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이게 움직이는 게 별일 아닌 것 같죠? 심방 다녀보면요, 정말 하는 거 없는데 괜히 피곤해요. 여러분, 바울은요, 그런데 편안하게 빠르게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렵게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뭐냐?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보면요, 바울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무엇을 위해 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회개하기를 선포하고 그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선물을, 그 은혜를 사람들이 소유하고 누리게 할 수 있도록 힘썼는데, 그런데 오늘 바울에게 닥치는 미래가 어떻습니까? 오늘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가 그곳에서 어떠한 미래가 예정되어 있는지 오늘 바울은 알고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바울에게는 영광의 길이 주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밤낮 없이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치고 끊임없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흠이 될 만한 일은 결코 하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관리하고 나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먼저 생각하는 그 바울에게 주어져 있는 인생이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여러분, 여러분의 내일이 밝은 날이 아니라 환난과 고난이라 고통이 여러분을 기다린다고 한다면 여러분 예배 나오실 마음이 나겠습니까? 하나님 믿을 마음이 나시겠어요? 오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내게 주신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사명을 다 완성하기 위해서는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오늘 그 자신이 하는 모든 일들이 감사 기쁨으로 행하지만 우리가 감사 기쁨으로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걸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은 영광보다는 고난과 시련과 아픔과 어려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바울이 나는 죽어서 내가 드러나지 않고 내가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데 자신의 사명을 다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은 오늘 바울을 이끌어가는 힘이 뭐냐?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사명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사명이라는 것이 무엇이기에 오늘 바울은 이처럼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환영받지 못하고 혹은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서 그렇게 스트레스 받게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앞날이 부귀영화도 아니고 평안함도 아니고 안전함도 아닌데 그는 그것에 개의치 않고 자신이 죽을지언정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은 왜 이렇게 그 사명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종국에는 그 사명이 바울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고, 바울을 승리케 하는 것이고, 바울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바울을 안식을 주는 것이고, 바울에게 영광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이곳에서 당하는 고난과 환난이 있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받을 그 상급, 그 경주의 상급이 자신에게 주어질 것을 알고 믿었기 때문에 그는 오늘 전혀 흔들림 없이 그 시, 자신의 사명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어제 우리 이영호 목사님이 요셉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교를 하시면서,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는 지식적으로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요셉이 당하는 고난과 시련들을 보면 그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응답도 없고 또한 그 상황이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어쩌면 그 순간순간을 매번 그 순간에 살기 위해 정말 치열하게 본능적으로 생존을 위해 살아야 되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종국에는 왜 하나님은 그를 그렇게, 그렇게 어렵게 밀어가느냐라는 거예요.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예비하신 자리로 인도하시기 위한 연단의 과정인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과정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요셉의 입장에서는 결코 그것이 은혜가 아니에요. 오늘 바울이 생각하는 그 고난과 환난과 그 어려움의 앞날과 동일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요셉이 그 어린 나이에 삼십 세 이방인으로서 총리가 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권세를 나타내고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들이 너무나 버거워서 우리는 이 일을 포기하고 멈추고 싶을 때가 참 많아요.
제가 어, 우스갯소리로 요즘에 이제 입에 잘 달고 다니던 얘기가 그게 하나 있었어요. 요즘에 우리 총회본부에서 우리 지저스 커피에서 어, 우리 이제 와플대학으로 정말 우리가 같이 일을 하면서 와플대학이 지금 잘 일을 해주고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하지만 서로 생각들이 다르고 또 이해가 달라서 상당히 피곤한 일이 많아요. 상식적으로 참 어렵고 불편한 일들이 많았어요. 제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가 두 번 다시 본부랑 같이 일을 하면 사람이 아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제가 어제 회개했어요. 어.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제가 우리 지저스 처치가, 우리 지저스 커피가 만약에 그 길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가 오늘 생각하는 내일이 있었을까요? 분명히 그것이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입니다. 불편함이 있어요. 억울함이 있어요. 답답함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몰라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까요? 아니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의 길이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 그러면서 회개했어요. 내가 두 번 다시 일 안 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감당하겠다라는 거예요. 고난을 받아도 상함을 받아도 하겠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면서 그 자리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우리의 본분이 무엇인지, 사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별하기 위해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운 거예요. 우리와 상대하는 사람들이 잘못되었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그 사람들을 알려야 될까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다름을 보여줘야 돼요. 더 나아가서 개인적인 이익이나 어떤 세상적인 이익이나 그냥 세상적인 방식이 아니라 우리의 흔들림 없는 그 사명을 향해 무단히 걸어갈 수 있는 바울과 같은 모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비록 그 앞길이 험난하고 어렵지만 요셉의 인생을 보세요. 요셉의 인생이 매일매일 얼마나 험난하고 힘들었습니까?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에 부끄럽지 않는 모습으로 담대하게 그 사명을 완수해 갈 때에 종국에는 요셉은 총리가 되었고 바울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 시대에 얘기하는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는 일들이 비록 작아 보이고 한계가 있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그 사명의 자리에서 우리의 사명을, 그 본분을 잊지 않고 우리가 완수해 간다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움직이고 그 역사는 완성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이루기 위해 오늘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저스처치는 그 사명으로 오늘 세워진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 사명으로 부름받은 성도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더욱더 격려하고 축복하고 한 마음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 아름다운 경지를 온전하게 끝마침으로 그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참 수고하고 애쓴 사람입니다. 너무나 수고했어요. 누군가가 개인적인 상급을 주거나 월급을 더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오직 바울은 그가 부름받은 그 사명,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쉬지 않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유익과 세상적인 방식으로 성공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그들이 지금은 더 부유하고 더 평안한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은 헛된 것이고 사라지는 것입니다. 오직 진리만이 사라지지 않고 오직 복음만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복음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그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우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는 그것을 다시 기억하고 변함없이 담대하게 우리의 사명과 본분을 이루어가는 우리 믿음의 지체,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지저스처치에 백 명의 예배자를 세우길 원합니다. 우리가 세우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 백 명의 예배자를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추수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만드는 자가 아니라 추수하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증거하고 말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JESUS CHURCH, 또한 우리 지저스 커피, 더 나아가 우리 와플대학 총회본부점에 그 사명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쉽지 않죠? 그러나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본분을, 우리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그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육체적인 피곤함으로, 건강의 어려움으로, 또한 여러 가지 사업과 일의 어려움으로 고난받고 지금 힘들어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또한 세상에서 부끄럽지 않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로 담대하게 세워달라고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